이정수입니다. 최근 서산시는 대한민국 228개 지방자치단체 중 주거, 복지, 교육, 안전 등 삶의 질 전반을 종합평가한 결과 전국 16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서산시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노력과 협력의 결실이며 우리 모두가 함께 이뤄낸 값진 성과입니다. 이 뜻깊은 성과를 함께해 주신 모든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따뜻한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난 주말 우리는 118년 만에 벚꽃이 피고 지며 눈보라와 강풍, 영하권 기온이 동시에 몰아친 기상이변을 경험했습니다. 혼란스러운 날씨와 일상 속에서도 시민 여러분의 삶 속에는 여전히 소중한 행복이 피고 집니다. 그런 여러분의 일상을 본 의원이 변함없이 응원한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5분 자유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서산농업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핵심 과제인 청년 농업인의 정착 문제와 실효적 대책 마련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서산시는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농업도시이지만 농업 인구 감소와 고령화라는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서산의 농업인구는 26,535명이며 이 중 60세 이상 고령 농업인은 65%를 넘어섰습니다. 반면 청년 농업인은 하고 있습니다. 특히 25세 미만 청년 농업인은 고작 40명에 불과해 서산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현재 서산의 농업은 지역경제의 9%를 차지하며 연간 1,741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청년 농업인을 위한 직접 지원 예산은 1.3%에 불과해 실질적 변화를 이끌어내기에는 많이 부족합니다. 서산시는 영농 정착 지원, 청년 농업인 바우처, 후계농 육성 등 다양한 정책을 운영하고 있으나 다음과 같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째, 지원 대상과 규모의 한계입니다. 영농 정착 지원 대상은 133명, 행복 바우처 지원 대상은 26명에 불과합니다. 청년 농업인 유입 정책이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둘째, 정책의 체계적 관리와 사후 지원 부족입니다. 청년 후계농으로 선발된 인원 중 14명이 정착하지 못한 사례는 이를 단점으로 보여줍니다. 셋째, 정책 홍보와 접근성 문제입니다. 이 농업에 관심 있는 청년들이 지원 절차와 내용을 제대로 알지 못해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북 익산시는 스마트팜과 청년 농업인을 연계하여 정착률을 높이고 있으며 일본의 이주농업 지원 프로그램은 3년간 초기 정착금을 제공하고 주거, 교육 등 생활 인프라를 지원해 안정적인 정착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착 이후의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정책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서산형 청년 농업인 정착 혁신 대책을 제안합니다. 첫째, 청년 농업인 지원 예산의 대폭 확대입니다. 현재 1.3%인 지원 예산 비율을 최소 5% 이상으로 확대하고 초기 창업 자금에서 판로 개척까지 단계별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스마트팜과 관련 첨단 농업 활성화입니다. 첨단 농업 기술 교육과 시설 지원을 확대해 청년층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현대적 농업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셋째, 정책 홍보와 접근성 강화입니다. 온라인 플랫폼과 전담 상담 창구를 운영해 청년들이 쉽게 정보를 얻고 지원받을 수 있는 체계를 갖추어야 합니다. 넷째, 성공 사례 발굴과 멘토링 체계 구축입니다. 지역 내 성공한 청년 농업인을 모델로 삼고 그들의 경험을 공유하여 신규 농업인에게 실질적인 멘토링을 제공해야 합니다. 다섯째, 농업 연계 복지 및 생활환경 개선입니다. 청년 농업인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농촌 지역의 정주 여건과 복지 인프라를 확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농업 관련 진로 교육 강화입니다. 이 지역 청소년을 대상으로 농업의 가치와 가능성을 알리며 프로그램을 운영해 미래 농업 인재 양성에 힘써야 합니다. 존경하는 이완섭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농업인 여러분, 농업은 서산의 뿌리이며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산업입니다. 지금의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서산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청년 농업인 유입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청년 농업인이 꿈꿀 수 있는 서산, 지속 가능한 농업 서산을 함께 만들어 나가길 바라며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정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영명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18만 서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천동 서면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용경 의원입니다. 먼저 발언 기회를 주신 조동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이완섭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존경하는 서산 시민 여러분, 요즘 시내 중심 상권을 걷다 보면 피부로 느껴지는 변화가 있습니다. 예천동과 동문동, 건화로 일대 곳곳에 임대문이 현수막이 걸리고 있고 식사 시간임에도 손님이 드문 식당들, 예전에 북적이던 시장 골목이 지금은 조용하기만 합니다. 소상공인 여러분은 매출이 작년에 절반 수준이라고 호소하고 계시고 자영업자들 사이에선 폐업이 더 이상 낯설지 않은 대화 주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업황 침체가 아닌 시민의 삶의 터전이 무너지고 있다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위기가 특정 상권에만 국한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인해 가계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고 시민들은 필수 생계비 외엔 지출을 줄이며 소비를 축소하고 있습니다. 중산층마저 소비 여력을 잃어가고 있으며 지역경제의 순환 자체가 멈춰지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불투명한 미래를 걱정하고 장년층은 생활고에 지쳐가며 어르신들마저 치솟는 물가 앞에 깊은 한숨을 내쉬고 계십니다. 서산시는 산업, 농업, 관광이 공존하는 복합 도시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농산물 소비 둔화, 산업 생산 위축이 동시에 나타나면서 서산 경제 전반이 둔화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매출 감소를 넘어 고용 축소와 인구 유출, 지역 공동체의 위축으로까지 이어지는 다층적 민생위기에 경고음이 켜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기 침체는 스스로 회복되기 어려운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시민들의 지갑을 닫히고 매출은 사라지며 일자리가 줄어드는 악순환이 고착화되고 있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빠르고 직접적인 정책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현장의 자영업자와 시민들은 전국 곳곳에서 민생 회복을 위한 보편적 지원금이 지급되거나 추진되는 상황을 보며 서산시는 왜 아직까지 이렇다 할 내용이 없는지에 대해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역 간 격차에 대한 체감이 커질수록 행정 신뢰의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더욱이 시간이 지날수록 민생위기는 더 복합적이고 심화되며 회복에는 더 큰 예산과 더 많은 시간이 요구됩니다. 필요한 순간에 적시에 지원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행정의 효율성과 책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소비 유축, 상권 붕괴, 공동체 해체, 인구 유출은 서로 맞물린 현안입니다. 지금은 행정이 상황을 수습하는 방어가 아닌 위기에 앞서 막아내는 선제적 대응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타 지자체 사례를 보면 전남 곡성군, 완도군, 진도군, 해남군은 1인당 20만 원, 고흥군과 고성군은 30만 원씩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선도 사례는 서산시에도 분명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이에 저는 서산시가 전 시민을 대상으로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할 것을 적극 검토해 주실 것을 정중히 촉구드립니다. 이 지원금은 단순한 현금 지원이 아닙니다. 경제적 숨통을 틔우고 침체된 지역 내 소비에 활기를 불어넣는 지역경제 순환의 마중물입니다. 특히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하고 사용 기한을 명확히 설정함으로써 소비 집중도를 높이고 자금의 역외 유출을 방지하는 등 정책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재정 또한 충분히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전북 완주군과 전남 고흥군처럼 행사성 예산과 사무관리비, 일부 시설비를 재조정하고 중장기 사업의 집행 일정을 조율한다면 재정 건전성 훼손하지 않으면서 효율성 있는 민생 정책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행정이 시민의 생계를 정책 우선순위로 삼는다면 그것이 곧 시민의 신뢰와 참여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민생 회복의 골든타임입니다. 이제 더 이상 머뭇거리다가는 더 큰 재정부담, 상권 붕괴, 인구 유출이라는 구조적 난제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서산시가 지역경제 회복과 시민 일상 회복의 출발점이 되어 주시기를 강력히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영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서산시의회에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의정활동 취재와 방청을 위하여 서산시대 김선영 국장님, 충청일보 송현정 국장님, 대전투데이 김정한 본부장님, 충청투데이 전종원 부장님, 시민 김정희님,